안녕하세요. 칠 호선 이수역 팔 번 출구에서 기능성화를 파는 임병이라고 합니다. 저는 앞에 저렴한 신발도 매장의 앞에 놓고 팝니다. 어, 전에 이야기를 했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저의 경우는, 어, 기능성화가 고객의 계층이 약 사십 대에서 팔십 대로 한정이 되어 있, 되어져 있습니다. 가격도, 어, 약간 이십만 원대 후반이 거의라서, 어, 사시는 분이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에 저렴한 신발을 내놓아서, 어, 젊으신 분들도, 어, 쉽게 돈을 내고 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으신 고객이 부모님의 것이라도 사는 스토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어, 가게가, 어, 잘 꾸며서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이 살 수 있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